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경제의 기본기를 무한 반복하는 파보세. 오늘도 대한민국 경제계의 신뢰성 이진수 교수와 함께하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십니까.
재생에너지는 이제 그 제이의 원유인데 <laughs> 어떻게 역전이 돼서 중국 때문에 미국과 유럽이 위협받고 있는 그런 상황이네요.
그렇습니다. 미국과 유럽에서 크게 우려를 하고 있고요. 그에 대해서 오늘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기사가 준비되어 있습니까?
네, 오늘은 시진핑 주석의 제조업 전략이 중국 경제를 구할 수 있을까라는 파이낸셜타임즈 기사를 중심으로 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뭐 중국 경제 성장에서 이제 부동산, 인프라 투자가 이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해왔는데 지난 이십 년 동안 보니까 지디피의 사십 퍼센트 이상을 투자했습니다. 그 중에 삼분의 이 부동산과 인프라에 투자를 했네요. 네.
그렇습니다. 세계은행 자료에 의하면은 어, 세계적으로는 약 이십오 퍼센트 투자 비율이 되겠고요. 어, 개발도상국에서는 이제 투자가 좀 더 많이 일어나니까 보통 삼십에서 삼십오 퍼센트 정도의 투자가 이루어지고, 어, 왔습니다. 그런데 이제 중국이 사십 퍼센트대의 투자를 해왔으니까요. 어, 상당히 투자를 많이 했다고 볼 수 있고 그 중심에 부동산과 인프라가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어, 그런데 저희가 뭐 이전에 다뤘듯이 이천이십일 년에 어, 중국 정부가 이러한 성장 전략에 대해서 이제 제안을 하고, 어, 새, 새로운 저-, 성장 전략을 찾기 위한 노력을 하면서, 어, 부동산 업체의 과도한 부채를 제한하는 조치를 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부동산 회사에 소위 세 가지 레드라인, 이러한 그 정책을 부과를 했는데요. 세 가지 레드라인을 하면은 자산 대비 부채 비중을 칠십 퍼센트 이내로 유지한다. 자기 자본 대비 순부채 비율을 갖다가 백 퍼센트 이내로, 어, 유지한다. 그다음에 단기 차입 대비 현금 비율을 백 퍼센트 이상 유지한다. 이러한 게 되어서, 어, 부동산 회사가 이제 앞으로는 과도한 차입에 의한 성장을 할 수 없도록 하면서, 어, 부동산과 인프라 부분의 경기가, 어, 이렇게 그 좀 수그러드는 그러한 지금 상황이, 어, 되었고, 당시에 시진핑 주석은 주택은 투기용이 아니라 어, 생활용이다, 뭐 이렇게 선언을 하기도 했지요. 그래서 향후에 부동산과 인프라 부분이 중국 경제에서 여전히, 어, 주요한 부분이겠지만, 어, 중요한 성장 동력으로, 어, 이렇게 되기는 어렵겠다, 이런 전망이 되겠습니다.
그 중국 정부가 새로운 품질의 생산력 개발을 이제 새로운 경제 성장 전략의 이제 캐치프레이즈로 내걸고 있는데, 사실 이게 뭐 십구 세기 그 마르크스주의 사상에 기반을 하, 하고 있고, 그리고 여기에 이제 그 시진핑 주석이 중국 제조업을 기반으로 한 경제 성장을 해야 되겠다. 그래서 좀 섞여 있는 그런 상황이네요. 네.
그렇습니다. 이제 그럼 새로운 성장 동력을 어디서 찾을 것인가, 이렇게 해서 어, 중국 정부에서 내세우는 것이 바로 중국 제조업, 특히 첨단 제조업의 성장을 통한 경제 성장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중국 정부의 정책의 전환은 어, 크게 보면은 이제 중국이 국가가 구조적 변혁을 해야 된다. 그래서 새로운 단계에 진입해야 된다. 이러한 어, 신호를 보이고 있다고 해석될 수가 있겠고요. 이전에는 모방을 통한 어, 경제 성장을 추구했다고 하면 이제는 독창적인 혁신을 통한 새로운 성장 경로를 채택해야 된다. 뭐 이렇게 요구를 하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중국 정부에서 이렇게 이제 새로운 경제 성장의 동력으로 지원하고 있는 대표적인 제조업이 이제 전기자동차, 리튬이온 배터리, 태양광 전지 이렇게 되겠는데, 중국의 이들 품목, 품목 수출이 삼십 퍼센트 증가한 천사백칠십억 달러 기록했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중국이 어, 이러한 분야에서 어, 급속한 속도로 발전을 하고 있고요. 어, 이러한 부분에서 이제 점점 더 국제적인 경쟁력을 갖추고 있고, 어, 또한 반도체, 어, 인공지능, 자율주행차 부분에서도 아주 큰 발전을 보이고 어, 있지 않습니까? 어, 또한 핵융합, 어, 양자 컴퓨팅, 수소에너지, 우주선, 바이오 제조 등도 어, 성장을 목표로 하면서 급속하게 발전하고 있는 것으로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어, 이렇게 그 중국의 첨단 산업이 성장하고 있는 것은 기술적 자립과 자원의 독립이라는 시진핑 주석의 주요 목표와 일치하는 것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고요. 어, 이러한 점에서 어, 시진핑 주석은 필요한 모든 수단을 동원해서 어, 혁신을 통해 중국의 경제력을 강화하고 잠재적인 서구 제재에 대한 중국 경제 취약성을 줄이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다. 이렇게 이제 평가가 되고 있기도 합니다.
현재 그 중국 경제 성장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이슈는 제조업이 이제 부동산과 인프라를 얼마나 대체할 수 있는가 이건데, 코로나 위기 이후 중국의 경제 성장이 둔화되고 저축률이 여전히 높은 상황에서 이제 중국 국내 수요가 낮다 보니까 이런 중국 제조업이 외국에 덤핑 수출을 하지 않을까 이런 우려를 가지고 있고, 미국, 유럽은 아주 큰 걱정입니다.
그렇습니다. 이렇게 이제 중국이 첨단 제조업을 새로운 성장 동력으로 어, 삼다 보니까 어, 앞으로 이러한 정책이 세계 경제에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인가, 이에 대한 관심과 우려가 있다는 것인데요. 어, 현재 세계 제조업에서 중국이 차지하는 비율이 삼십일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어, 그런데 이, 이들 그 첨단 제조업에 대한 수요가 아주 어, 크게 증가하지 않는 한 어, 중국이 어, 수출을 증가시키게 되면 다른 국가들은 자국의 제조업을 축소해야 되는 그러한 어, 상황이 될 텐데, 다른 국가에서 그렇게 어, 제조업을 축소하면서 중국의 수출을 흡수할 가능성은 뭐 거의 없다. 이런 것이 어, 전문가들의 일반적인 평가가 되겠습니다.
어, 이러한 점에서 그 베이징 대학의 교수인 마이클 패티스는 어, 중국 정부의 그 첨단 제조업을 통한 성장 전략에 성공하려면 어, 중국이 글로벌 제조업 점유율을 확대해야 되는데 어, 세계의 다른 국가들이 이를 허용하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언급을 한 바도 있습니다.
네. 미국과 유럽의 정치인들은 이제 중국으로부터 저가의 첨단 기술 제품 수입이 늘어나면 국내 산업이 붕괴가 되고 결국 이제 중국 제조업에 대한 의존도가 높아지게 돼서 이제 국가 안보에도 위협이 될 수 있다. 이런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어, 삼월 이십칠일 옐런 미국 자, 재무장관이 어, 중국이 과거 철강, 알루미늄 등에서 과잉 생산하면서 세계 경제 피해를 입힌 바가 있었는데 어, 중국의 태양광, 전기차, 어, 리튬 이온 에너지 등 청정 에너지 제품 공급 과잉이 어, 시장을 어, 현재 왜곡할 수도 있다. 이렇게 경고를 어, 하면서요. 어, 중국의 과잉 생산이 어, 글로벌 가격과 어, 생산 패턴을 왜곡하면서 미국 기업과 근로자에게 피해를 주고 있다. 어, 그리고 미국뿐만 아니라 선진국과 신흥시장의 정부 관계자, 그리고 또한 어, 비즈니스 관계자들로부터도 이러한 그 경고를 들었다. 뭐 이렇게 언급을 하기도 했습니다.
네, 우르줄라 폰데어라이엔 유럽연합 집행위원장은 작년 십이월 중국 방문했을 때 중국의 그 과잉 산업 생산에 대해서 아주 강한 불만을 표시했습니다. 그리고 유럽연합의 중국과의 무역 적자가 이십 년 전 사백억 유로에서 지금은 사천억 유로로 급증했다. 이런 지적을 하면서 유럽 지도자들은 불공정 경쟁 때문에 우리의 산업 기반이 훼손되는 것을 용납할 수 없다. 이런 얘기까지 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미국과 유럽뿐만 아니라요, 어, 다른 어, 주요한 국가들도 이런 우려를 하고 있는데요. 예를 들면 브라질 어, 산업부가 어, 금속판, 어, 도장 강판, 화학 제품, 타이어 어, 등에 있어서 중국 제품의 덤핑 의혹에 대해서 조사를 어, 하고 있고요. 어, 베트남 정부는 중국산 풍력 터빈용 타워의 불공정 수출 혐의에 대해서 또 조사를 하고 있고, 태국 정부도 어, 중국이 반, 덤핑 관세를 회피했다 이렇게 비난하고 있는 등 어, 다른 국가에서도 중국의 수출 확대에 대해서 우려를 하고 있는 어, 상황이 되겠습니다.
국제에너지기구 아이이에이에 의하면 중국은 태양광 패널의 생산 능력을 작년에 두 배 늘렸고 지금 전 세계 수요보다 약 세 배가 많은 패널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공급 과잉인데 그래서 전 세계 패널 가격이 작년에 와트당 십 센트까지 오십 퍼센트가 떨어졌네요.
네, 그렇습니다. 어, 중국이 이렇게 저렴한 태양광 패널을 수출하는 것이 사실은 꼭 부정적인 것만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미국이 또 처한 어, 딜레마를 볼 수가 있는데, 어, 지금 그 김범도 아나운서 얘기했듯이 중국의 패널 생산량이 어, 증가하면서 어, 전 세계적으로 패널의 가격이 크게 떨어졌습니다.
그렇죠.
근데 이렇게 되니까 이제 어, 미국에서 어, 또 태양광 발전이 늘어나는 그러한 또 순기능도 했거든요.
어, 그래서 이제 중국산 태양광 패널이, 어, 공급이 증가하고 가격이 하락한 것이, 어, 미국의 재생에너지 개발 분야에서는 이익이지만 또 이제 조금 전에 저희가 이야기를 했듯이 태양광 제조업체에 대해서는 큰 위협이 되고 있는 그러한, 어, 상황이 되겠습니다. 어, 현재 그 미국의 태양광 발전이 저렴한 태양광 패널 가격으로 인해서 크게 증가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미국의 에너지 정보청에 의하면은 올해 신규 태양광 발전량이, 어, 약 삼십육 기가와트에 달할 것이다. 그리고 이러한 증가는 미국 전력 용-, 용량 증가에서 가장 큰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 중국의 그 저렴한 패널이 미국의 태양광 발전에 기여하고 있다. 또 앞으로 가야 할 방향인 재생에너지 경제로의 전환에 도움이 되고 있다. 이런 또, 어, 측면이 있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네.
아, 그리고 이제 미국의 전력회사들이 뭐 당연한 이야기지만 경제적인 면에서 새로운 태양광 발전 단지를 건설할 때는, 어, 비싼 미국 제품보다는 값싼 외국 제품을 선호한다. 뭐 이렇게 이야기가 되고 있기도 합니다.
사실 태양광 패널이 앞으로 이제 원유 역할을 하게 될 텐데, 그 지금 현재 싸면 좋은데 나중에 이제 그, 그 독점이 돼버리면 중국에서 가격을 무한정으로 올려버리면 또 그런 위험도 있으니까 말이죠.
네. 그렇죠. 그럴 위험도 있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미국을 포함한 북미에 위치한 태양광 패널 제조업체들, 미국의 인플레이션 감소법에서 제공하는 이제 인센티브, 인센티브를 제공하는데도 불구하고 확장 계획을 철회하고 있네요.
그렇습니다. 그 인플레이션 감소법 또는 감축법에서 그 재생에너지 관련돼 가지고 보조금을 지급하면서 미국 내에서의 생산을 늘리기 위해서 어, 미국 정부가 노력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지만 워낙 그 중국의 그 태양광 패널 가격이 낮기 때문에 경쟁이 안 된다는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렇게 인센티브를 제공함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이와 관련돼서 뭐 캐나다의 업체에서는 현재 시장이 형편없다. 그래서 미네소타에 있는 어, 태양광 패널 공장의 증축 계획을 철회했다. 뭐 이런, 이러한 기사도 있, 고요. 어, 또 빌 게이츠가 후원하는 태양광 패널 어, 제조업체가 있는데 이 업체도 어, 가격이 너무나 낮아졌기 때문에 어, 이천이십이 년에 발표했던 어, 미국 공장 건설 계획을 철회한다. 뭐 이런 기사도 있습니다. 아, 그래서 그 미국의 태양광 어, 패널 제조업체에서는 어, 조금 전에 얘기했듯이 인플레이션 어, 감소법 또는 감축법에 의한 보조금으로 수익성이 높아졌긴 했지만 여전히 값싼 수입품과 경쟁하기는 어렵고, 어, 그러한 상황에서 미국 제조업을 경쟁력 있게 하기 위해서는 어, 좀 더 보호주의적인 그러한 조치가 필요하다. 뭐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고요. 또한 반면에 재생에너지 단체들은 어, 만약에 중국으로부터의 청정에너지 제품 수입이 어, 제한이 된다 그러면 탄소 배출량을 감소시키려는 그런 국제적인 노력, 미국의 노력이 둔화될 것이다. 그리고 청정에너지 관련된 기술이 더욱 비싸게 돼서 앞으로 어, 재생에너지, 청정에너지 경제의 전환이 어, 더디게 될 것이다. 뭐 이렇게 우려를 하기도 하고 있습니다.
네.
파보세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어찌됐건 재생에너지 쪽은 우리 이제 글로벌적인 비전인데 중국의 도움을 받아서 싼 걸 빨리 공급하면 빨리 이제 진행이 될 텐데 그러지도 못하는 <laughs> 이거 딜레마네.
그렇습니다. 그 중국으로부터 수입을 해서 하면 빠르게 할 수 있는 반면에 장기적으로 보면 어, 제조업 기반이 다 붕괴될 수 있으니까 나중에 어, 중국에 지나치게 의존하는 그러한 것을 우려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그러니까 이제 중국은 이제는 좀 뭐 중국도 변화돼야 되겠지만 적대적인 모습보다는 미국과 유럽이 협력했던 것처럼 중국을 그런 파트너로 빨리 만들어야 세상이 살기 편해지지 않을까.
그렇죠.
<laughs> 안 그러면 뭐 그냥 함께 추구해야 될 목적도 늦어지니까.
그렇습니다. 그리고 어, 경제적인 측면에서 보자면 어, 사실은 어, 그런 보호주의 경향이 어, 세계 경제에 부정적인 영향을 주고 있다고 평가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하여튼 중국이 공자의 나라니까 공자의 가르침에 충실하게 좀 변모해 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laughs>